나 왔다. 잘들 지냈냐? 어머님? 어머님이세요? 진짜 어머님 맞으세요? 아이, 그럼 진짜지. 가짜 어머님도 있냐? 아, 왜 이렇게 호들갑을 떨어? 세상에, 어머님 도대체 그동안 어디서 뭐 하시면서 지내신 거예요? 저희는 어머님이 어디 가서 혹시라도... 왜? 객지에서 칵 되져버리기라도 했을까봐? 어느 날부터 갑자기 연락도 안 되시고 경찰서에선 성인이라 실종신고도 안 받아준다고 해서 너무 걱정했어요, 어머님. 에휴, 걱정도 팔자다. 다 큰 어린이 어디 가서 굶어 죽었을까? 여보, 당신은 왜 가만히 있어? 어머님 지금 도대체 얼마 만에 오신 건지 아세요? 자그마치 칠 년이에요, 칠 년. 여보, 우리 지금 헛것 보고 있는 거 아니지? 내 눈에만 보이는 거 아니지? 엄마 왔어? 엄마 왔어? 어, 당신은 왜 이렇게 태연해? 혹시 나 몰래 당신은 어머님이랑 연락하고 지냈던 거야? 그래요, 어머님? 에휴, 연락은 무슨. 상현 씨가 엄청 걱정했단 말이에요. 저도 그렇고요. 아이, 글쎄, 네가 내 걱정해줄 팔자는 아닌 것 같다만. 무슨 말씀이세요? 아, 저 진짜 자다가도 어머님 걱정돼서 벌떡 일어날 지경이었다고요. 네 친정엄마 치매라 요양원 들어갔다며? 네 엄마 걱정이 나지 뭐하러 내 걱정까지 해? 저희 엄마 소식은 어떻게 알고 계세요? 진짜로 당신 어머님이랑 연락하고 지낸 거야? 아니야, 나도 지금 경황이 없어서 그래. 베트남에 좀 가 있었어. 네? 베트남이요? 거긴 무슨 일로... 아니, 그럼 연락이라도 좀 해주시죠. 진짜로 어떻게 되신 줄 알았잖아요. 거기서 뭐 일을 좀 하느라 정신이 없었다. 내가 뭐 너한테 연락할 의무라도 있니? 빈방이나 하나 치워라. 당분간 여기서 좀 지내야겠다. 한국에 아직 지낼 데가 없어서. 당연하죠, 어머님. 근데 저희 친정엄마 요양원 들어가신 건 진짜 어떻게 하셨어요? 나는 귀가 뒤통수에도 달렸어. 여보, 그만하고 엄마 쉬게 해드리자. 먼 길 오셔서 피곤하시겠다. 아, 무슨 소리야. 지금 어머님 칠 년 만에 집에 오셨다고. 어머님, 저녁은 드셨어요? 밥 차려드릴까요? 저희 두부 넣고 된장찌개 끓여 먹었는데요. <clears throat> 두부 됐다. 안 먹어도 되니까. 상현이 말대로 들어가 쉬어라. 나도 좀 쉬어야겠으니까.
그날 밤. 혹시 그동안 어머님이랑 나 몰래 연락하고 있었던 거면 그렇다고 얘기해도 돼. 당신은 아들이고 난 며느리니까 서운해하지 않을게. 아니라니까. 어머님 우리 사정 너무 속속들이 다 알고 계시고 당신은 어머님 생사도 모르다가 본 것 치고는 너무 덤덤하잖아. 그게 뭐가 이상해. 원래 어머님이 사업수완이 있으셨던가? 아, 그런 게 뭐 굳이 있어야 하나? 아, 그랬다니까 그런가 보다 하면 되지. 어머님 입으신 옷 봤어? 그거 엄청 비싼 건데? 아, 돈 많이 벌었나 보지 뭐. 그나저나 돈 괜찮아? 엄마 저렇게 막무가내로 밀고 들어와서 지내겠다고 하는 거. 그런 거 며느리들이 싫어하잖아. 당신이 우리 엄마한테 어떻게 하는데 내가 그걸 싫어하겠어? 그럼 내가 양심도 없는 년이지. 난 또 네가 좀 불편해할까 봐. 그나저나 엄마한테도 한번 가봐야 되는데. 내가 자주 가고 있으니까 당신은 너무 걱정 마. 아니야, 그래도 가봐야겠어. 요즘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하시는 것 같아. 무슨 소리? 몰라. 치매 걸린 노인 딸 얼굴도 못 알아보는데 무슨 소린들 못하겠어? 하긴 장모님 하시는 얘기 팔십 퍼센트는 못 알아듣긴 하겠더라. 당신 얼른 자. 나는 아직도 어머님 환영을 본 것 같아서 심장이 벌렁벌렁해서 못 자겠다. 며칠 후. 그래서 뭐가 이상하다는 건데? 잘 들어봐. 연락도 없이 행방불명인 줄 알았던 시어머님이 칠 년 만에 나타나셨어. 그것도 사업가로 성공해서. 뭐 좀 이상하긴 한데 가능성이 아주 없는 건 아니니까 패스. 다음은? 어머님 오시던 날 상현 씨가 별다른 반응이 없었어. 그냥 늘 보던 사람처럼 엄마 왔어? 이게 다야. 궁금한 것도 없나? 어디 갔다 왔냐? 왜 연락 없었냐? 뭐하고 지냈냐? 어, 나는 묻고 싶은 게 천진데 묻지도 못하게 하더라니까. 어머님 편히 쉬게 해드리는 게 먼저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어머님 민망할까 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그 다음은? 어머님이 베트남에서 무슨 사업을 하셨다는데 아무래도 뭔가 느낌이 이상해. 그러니까 조미녀, 너 지금 네 촉만 믿고 나한테 알아봐 달라는 거야? 확실한 증거나 그런 거 아무것도 없어?
없어. 그냥 이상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내가 무슨 심령술사냐? 네 시어머니 마음을 읽어주리? 아니면 주전구슬 앞에 놓고 칠 년간 네 시어머니 어디서 뭐 했는지 램프의 요정 진이라도 불러서 물어보리? 아무것도 없이 어떻게 알아내냐? 너 경찰 출신 탐정 맞니? 내가 지금 힌트를 다 줬잖아. 아, 무슨 힌트? 일단 출입국 기록부터 알아봐. 베트남 다녀오셨다면 기록이 남아있을 거 아니야. 너 이거 명백한 직권남용인 줄은 알고 그러는 거야? 퇴직한 경찰한테도 직권이 있냐? 돈 벌라고 사설 탐정하는 주제에. 넌 돈 안 줄 거잖아. 소고기는 사줄게. 투뿔 등심으로. 야, 근데 남편이랑 의논 안 하고 이렇게 막 시어머니 뒤 캐봐도 돼? 내 말 귓등으로 들었니? 남편도 이상하다니까. 그건 둘째치고 너라면 내가 자기 엄마 의심하는데 동조하겠어? 사람 착해 빠져가지고 이런 거 상상도 못할 거야. 그냥 일단 내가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의논하든지 그래야지. 며칠 후 요양원. 엄마, 나왔어. 민영이? 나 누군지 알아보는 거야, 못 알아보는 거야? 무서워요, 민영이. 하, 민영이한테 무섭다고 얘기하는 거야? 아니면 민영이가 무섭다고 하는 거야? 당최 알아들을 수가 있어야지. 누가 치매 노인 언어 번역기 이런 거 만들면 대박 날 텐데. 그치, 엄마? 민영아, 무서워. 정신 돌아온 거야? 나 엄마 딸인 거 알아봐? 우리 민영이 좀 불러줘요, 아가씨. 에휴, 기대한 내가 바보지. 네, 아주머니. 민영이한테 뭐라고 하고 불러드릴까요? 이서방한테 귀신이 붙었다고 해요. 이서방이 누군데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를 하고 그러세요. 사위요. 내 사위. 뭐야, 서운하네, 엄마. 사위는 알아보고 딸은 못 알아보는 거야? 무서워요. 처녀 귀신이 이렇게, 이렇게 제 손을 잡고 안 놔줬어요. 어떡하냐, 우리 엄마. 곱게 나이 드실 줄 알았더니. 이 손은 또 왜 이래? 엄마, 손 물어뜯었어? 엄지손가락 좀 그만 물어뜯어. 손가락 닳아 없어지겠다.
없어져야 돼요. 이 손가락이 없어야 우리 민영이가 살아요. 그만 좀 해. 속상하니까. 나도 속상해. 무서워. 다음 날. 당신한텐 엄마가 뭐 이상한 소리 안 해? 무슨 소리? 아니, 당신한테 귀신이 붙었다고 무섭다고 그러잖아. 장모님 제정신도 아니신데. 미안. 내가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나도 아는데 좀 찝찝하네. 엄마가 당신 많이 아끼잖아. 물론 당신이 그만큼 잘해서겠지만. 가진 거 하나 없는 나 사위로 받아주셨는데 그 정도는 당연하지. 잘하긴 무슨. 지금도 당신 하루가 멀다 하고 우리 엄마한테 찾아가 주는 거 보면 정말 당신이랑 결혼하길 잘했다 싶어. 그나저나 당신 어머님이랑 얘기 좀 해봤어? 나도 잠깐씩만 보는데 뭘. 어머님 하신다는 사업 말이야. 그거 뭐 법적으로 문제 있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아, 왜 그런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좀 이상해. 돈도 너무 펑펑 쓰시잖아. 무슨 사업인지 얼마나 버시는지 좀 알아봐야 되지 않을까? 아, 뭘 신경을 써. 엄마 노후 알아서 잘 사실 테니 우린 부담 없고 좋지 뭐. 장모님처럼 돈 들어갈 일도 없고. 당신 그거 혹시 신경 쓰였어? 엄마 요양원에 돈 들어가는 거? 아, 아니, 이제 그게 아니고. 걱정 마. 우리 생활비에서 안 써. 내가 알아서 한다고. 그런 뜻으로 한 얘기 아니야. 오해는 하지 마. 아는데 툭 튀어나온 말 치고는 좀 서운하긴 하다. 내가 실언했네. 미안. 삼 주 후. 뭐? 어머님이 사기 전과가 있다고? 아, 너 진짜 몰랐어? 아니, 아, 넌 그렇다 치고 네 남편도 진짜 몰랐대? 알았으면 말했겠지. 알았어도 말 안 한 게 맞지. 어떻게 이걸 모를 수가 있어. 신문에도 대문짝만하게 기사가 났었는데. 이거 봐. 내가 스크랩 해가지고 왔어. 어디 좀 봐봐. 에이, 에이씨, 비씨 다 이니셜로 나온 걸 무슨 수로 우리 어머님인 줄 알아. 온 동네가 떠들썩했을걸. 네 시어머니 칠 년 동안 행불이었다고 했지? 봐봐, 딱 빵에 가 있었던 그 시간과 정확히 일치. 징역 칠 년. 모자이크 처리된 거 자세히 봐봐. 무의식적으로 피하지 말고.
어머님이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거 빼박 증거. 이게 뭐야? 접견록? 쉽게 말하면 면회인 명부 같은 거야. 이거 안 보여? 네 남편 이름? 적어도 한 달에 두 번은 면회 갔었어. 몰랐다고? 어디서 뻥을 쳐 뻥을 치기를. 상현 씨가 도대체 무슨 일이지? 어머님이 감옥 가신 거 알면 내가 도망이라도 갈 줄 알고 그랬을까? 그 속까지야 모르지. 그나저나 너 네 아버지한테 받은 유산 간수 잘해. 요양원 계신 어머님 것도 서류 같은 거 미리 공증 제대로 받아놓으라고. 만일을 대비해서. 그래야 되나? 그렇게까지? 내가 지금까지 한 얘기 뭘로 들었어? 엄마랑 아들이 무려 칠 년간 널 속인 거야. 무슨 짓을 할지 어떻게 알아? 갑자기 이상하네? 아, 뭐가 또. 며칠 전에 엄마한테 다녀왔는데 엄마가 이서방한테 귀신이 붙었다고 무섭다면서 엉엉 울잖아. 네 남편 어머니한테 자주 가? 나보다 자주 가지? 얼마나 잘하는데. 내가 작은 카메라 하나 줄 테니까 어머니 침대 옆에 안 보이게 잘 붙여놔. 그러지 말고 다음에 갈 때 나랑 같이 가. 내가 설치해 줄 테니까. 정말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정신 차려 조민영. 이 헛똑똑아. 정 마음에 걸리면 어머니 일거수일투족 볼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 너 항상 엄마 걱정하잖아. 그렇긴 하지만 그것도 그거고 나도 내 나름대로 좀 알아봐야겠다. 무슨 수로? 고민해봐야지. 그날 밤. 아유 깜짝이야. 너 아직 안 자고 뭐하냐? 어머님 기다렸죠. 날 뭐하러 기다려? 어머님 돌아오시고 나서 얘기도 제대로 못했어요. 뭐 하시느라 이렇게 바쁘세요? 같이 식사할 시간도 없이. 나 신경 쓸 거 없어. 너나 알아서 잘 살아. 나는 내 할 일 알아서 할 테니까. 근데 어머님 담배 태우세요? 담배 냄새가... 코가 막혔니? 어디서 담배 냄새가 난다고 생사람을 잡아. 쩐내 같기도 하고. 시끄럽다. 근데 아무튼 어머님 너무 멋있어지셨어요. 스타일도 완전히 귀티나게 바뀌시고 뭐랄까 워킹우먼의 향기가 난다고 할까? 내가 좀 원래 그런 면이 있어.
근데 어머님, 베트남 어디 계셨어요? 무슨 사업 하신 거예요? 그건 알아서 뭐하게. 그, 뭐냐, 저기, 부동산 사업 좀 했어? 어머, 진짜요? 내가 그쪽으로 눈이 밝잖니. 너도 알다시피. 음, 그러셨구나. 그럼 베트남 아주 잘하시겠어요. 내년에 상현 씨랑 베트남으로 휴가를 가볼까 했는데 잘 됐네요, 어머님. 혹시 거기 그 뭐지? 라오스? 거기 계셨던 거예요? 어, 그래, 거기. 라오스, 어, 뭐 거기에 있었지. 거기가 그냥 막 지금 개발이 한창이라 부동산 사업이 아주 노다지야, 노다지. 아, 그래요? 아, 그런데 제가 착각했네요. 라오스는 베트남에 있는 도시가 아니라 다른 나라 이름인데. 어머님도 착각하셨나 봐요? 어, 어? 어, 그러네. 아이, 내가 착각을 했네. 그렇구나. 그럼 어디 계셨던 거예요? 아, 글쎄, 그 이름이, 야, 남의 나라 말이라 좀 어렵다. 그래도 칠 년이나 계셨으면서요. 이름 정도는 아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거기서 부동산 사업도 하셨다면서요. 너 뭐 지금 사람 취조하니? 너도 나이 들어봐라. 기억이 깜빡깜빡하지. 내 이름도 까먹는데 남의 나라 도시 이름은 무슨. 그렇죠? 그래서 그러신 거죠? 묘하게 기분이 나쁘다 너. 아이, 왜요, 어머님. 저는 어머님이랑 얘기하니까 좋은데요, 뭘. 며칠 후. 이게 뭐지? 화장대 이거 뭐야? 아, 그거 내가 버린다고 하고 깜빡했네. 내 친구 승진이 알지? 전직 경찰. 걔가 재미있는 기사라고 보여준 건데 가지고 있다가 버리는 걸 잊어버렸어. 자기가 그냥 버려줘, 본 김에. 이게 뭐가 재밌다는 거야? 남의 등쳐먹고 사기친 사람 얘기가. 그치? 그거 말고도 세상에 재밌는 게 많은데. 걔도 참 웃겨. 웃기지도 않는다, 진짜. 어, 참. 어머님이랑 며칠 전에 얘기했는데 어머님도 나이 많이 드시긴 했나 봐. 왜? 베트남에 칠 년이나 계셨다더니 당신이 베트남에 있는 라오스에 계셨다잖아. 그게 무슨 소리야?
라오스가 뭐 베트남에 있는 호치민이나 하노이 같은 도시 이름인 줄 아셨나 보지. 어머님 진짜 어디 가서 사기는 못 치실 뿐이야. 그건 또 무슨 논리야. 솔직히 어머님 머리가 좀 나쁘시잖아. 머리 나쁘면 사기 못 쳐. 걸리게 돼 있어 다. 칭찬이야 욕이야? 그런 게 어딨어. 팩트지. 그나저나 당신 승진인가 그 친구는 왜 만난 거야? 요즘 경찰 때려치고 사설탐정인가 한다고 그러지 않았어? 그냥 오랜만에 만났지. 요즘 무슨 사건을 의뢰받아서 알아보고 있다던데. 우리랑 비슷하다면서 얘기하더라. 진짜 웃기면서도 좀 충격적이긴 하더라. 뭔데 그래? 궁금해? 어떤 가냘집 딸이 의뢰를 했는데 자기 엄마가 몇 년 동안 행방불명됐다가 몇 년 만에 나타났나 봐. 근데 알고 보니까 그동안 횡령 혐의로 감옥에 가 있었대잖아. 딸한테 창피해서 말도 못하고 그냥 무작정 연락이 안 됐대. 그래? 당신 표정이 왜 그래? 어? 어? 아, 아니, 이제 뭐, 아, 세상에 별일이 다 있다 싶어서. 그치? 나도 그 얘기 듣고 처음엔 어머님 좀 의심했지 뭐야. 당신은 안 그랬어? 아, 내가 왜 엄마를... 아직 그럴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내 말이. 나도 이제 엄마한테 좀 자주 가봐야겠어. 그래도 우리 엄마는 감옥 아니고 요양원에 계시니까 얼마나 다행이야. 안 그래? 당신도 피곤한데 뭘 자주 가. 내가 가본다니까. 왜 이래? 당신도 당신이지만 나 우리 엄마 딸이야. 내가 자주 가본다는데 왜 한사코 말려? 어차피 가도 누군지 알아보지도 못하시잖아. 그래도 딸 노릇은 해야지. 당신 아들 노릇 하는 것처럼. 안 그래? 한 달 후. 유에스비 가져왔냐? 여기. 너 엄청 긴장했다 지금. 사실 나 혼자 볼까 했는데 도저히 혼자서는 못 보겠어. 에휴, 아무 일도 없을 거라더니 왜 용기가 안 나셨을까? 모르겠어. 승진아, 탐정님 정말 무슨 일 있는 거면 나 어떡하지? 아, 뭘 어떡해. 일단 봐야 알지. 시작할까? 잠깐 심호흡 좀 하고. 됐어. 가자.
민영이 시어머니 죽었어. 귀신이야. 이 인간이 쳐돌았나? 아유, 멀쩡하게 산 사람을 왜 죽은 사람 만들어? 장모님은 엄마가 그때 나가서 죽은 줄 아시니까 그렇지. 장모님 치매 걸리기 직전에 엄마 사라졌었잖아. 그랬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귀신이라니. 이 인간아, 귀신이 뭐가 무섭니? 귀신보다 사람이 무서운 거야. 알았어? 무서워, 귀신. 옌병, 아유, 기분 더럽게 나쁘네. 얼른 하기나 해. 시간 없어. 누가 온다고. 그러자. 사부인, 손일이네요. 내가 예쁜 거 발라줄게요. 안 돼. 싫어. 이거 우리 민영이 거. 치매 걸린 인간들은 당최 정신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알 수가 있어야지. 자, 사부인, 이거 엄지손가락에 이렇게 예쁘게 발라서 콕 이렇게 찍으면 어머, 예뻐라. 그쵸? 안 돼? 아유, 이 미친년이 치손을 다 물어뜯어서 지문이 없어. 치매라며. 다 쇼 아니야? 다른 손가락으로 좀 해봐, 그럼. 이 노인의 힘은 또 왜 이렇게 세? 아유, 절대 안 피네. 아이, 저, 그 지장을 꼭 찍어야 돼? 그럼 어떡해. 다른 방법이 없는데. 이 부동산 이건 네 마누라한테 넘어가게 할 거야? 이 알짜배기 땅, 알짜배기 건물을? 민영이가 그거 있는 거 알 텐데. 모른다니까 그래. 이건 이 노인네가 지 딸한테 서프라이즈로 주려고 가지고 있는 거야. 내가 확실히 들었어. 상견례 하던 날 화장실에서 나한테 그랬었다고. 엄마 머리도 나쁘면서 어떻게 그런 건 기억해? 돈에 환장하면 다 그렇게 되느니라. 빨리 해. 사람 온다. 민영이 어머님, 자, 손. 아유, 싫어. 귀신. 아유, 저리 가. 이서방 살려줘. 도와줘, 민영아. 다시 현재. 괜찮아? 너 같으면 괜찮겠니? 나 지금 폭발 직전이야. 어쩔까? 뭘 어째? 울까? 소리 지를까? 빨리 일어나. 가자. 어딜? 이 인간 오늘 또 엄마한테 간다고 했어. 가서 또 우리 엄마 이렇게 괴롭힐 거 아니야. 당장 가자. 너 혼자 가게? 너도 가자니까? 현행범으로 체포해야지. 야, 나 지금 경찰 아니야. 당장 불러줘. 부를 수 있는 경찰 다.
몇 시간 후 요양원. 너네가 전에 이 노인의 손가락 몸으로 뜯게 단단히 감아두라고 했지. 그것까지 다 뜯어버렸는데 어떡해. 아, 이래가지고 이게 되겠어 어디? 이십사 시간 감시할 수도 없고. 이십사 시간이 아니라 이십오 시간이라도 했어야지. 안 돼, 싫어요. 아유, 무서워요. 아, 이리네. 이거라도 찍자. 더는 지체 못해. 시간이 없다고. 좀 더 기다렸다 하면 안 돼? 네 엄마 또 깜빵 가는 꼴 보고 싶어서 이래? 지금 당장 돈 필요하다고. 안 그러면 또 고소당한다니까 이래. 왜요? 또 깜빵 가시게요? 아, 이를 어쩌나. 이번에도 저는 사식은 못 넣어드리겠습니다. 면회도 못 가고요. 아이고, 죄송해서 어쩌지? 뭐야 너? 당신 뭐야? 어떻게 왔어? 내가 내 엄마 보러 왔는데 뭐 문제 있어? 둘 다 우리 엄마한테서 당장 떨어져. 경찰 선생님, 저 두 사람입니다. 뭐야? 왜 이래? 왜 이러세요? 이거 놔요! 잠시 후. 민영이 불쌍해. 아니야, 엄마. 나 안 불쌍해. 우리 민영이 살려줘. 괜찮아, 엄마. 엄마가 나 살렸어. 이서방이랑 처녀 귀신. 엄마, 이제 처녀 귀신 없을 거야. 걱정하지 마. 그리고 엄마 여기 혼자 두지도 않을게. 민영이한테 가요? 음, 민영이한테 갑시다. 몇 달 후. 예, 너 탄원서 그거 좀 써줘라. 돌았어요? 그걸 제가 왜 씁니까? 네 불쌍한 엄마 내가 돌봐줬는데 그 정도도 못 해준다는 거야 지금? 돌봐줘? 네 입에서 그 말이 나와도 되니? 양심 팔아먹었어? 내 아들 함부로 대하지 마! 당신 아들이 당신이랑 짜고 우리 엄마한테 어떻게 했는데? 당신? 당신! 그래, 당신! 제대로 벌 받아봐, 어디. 이러지 말고, 민영아. 예, 너 인간적으로 좀 생각해봐라. 너도 다 알게 됐으니 하는 말인데. 그래도 내가 지난번엔 초범이라 감형된 게 그 모양이었어. 이번엔 최명이 좀 그렇잖아. 뭐 사기는 그렇다 치고 공갈 협박이라니. 네가 봐도 좀 그렇지 않니? 네가 탄원서 한 장만 써주면 그나마 내가 미리 발견했으니까 미수에 그쳤지. 안 그랬으면 니들 빵에서 더 오래 살았을걸? 나한테 고마운 줄 알아. 미리 말했지만 사식은 못 넣어드립니다. 면회는 갈 생각 없고요. 깜빵 생활 즐겁게들 하세요. 모자가 그동안 얼마나 애틋하셨을까. 이번엔 같이 들어가니까 유리벽 사이에 두고 애틋한 정 나눌 일은 없겠어요? 여보, 제발. 넌 입 닥쳐. 어떻게 사람을 속여도 이렇게 속여? 네가 제일 나쁜 놈이야, 이 자식아. 그래도 하나 고마운 건 있네. 감옥 갈 일 하시는 바람에 재산 분할 문제는 신경 안 써도 되겠어? 잘 먹고 잘 살게. 그 후 저희 엄마가 저에게 주려고 가지고 있던 부동산 증여계약서의 존재를 알고 강제로 엄마의 지장을 찍으려고 매일같이 요양원에 찾아가 협박한 죄로 남편은 징역 육 개월, 시어머니는 징역 삼 년형을 받고 재판정에서 바로 구치소로 수감됐습니다. 저는 그 길로 바로 엄마를 모셔와 같이 살기로 했어요. 착각인진 모르겠지만 저와 살고부터 엄마는 정신이 돌아오는 시간이 조금 더 길어지신 것 같습니다. 잠깐 잠깐이지만 그래도 행복해요. 엄마가 행복해 하시니까요. 남은 인생 어차피 제 인생에 없던 두 인간들 행방불명된 셈 치고 더 행복하게 살 겁니다.